경제사회발전노사정위원회가 활동 시한을 넘긴 오늘 막판 대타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쟁점은 비정규직 계약기간 연장과 일반 해고 요건 완화 등의 사안입니다. 한국노총이 수용 불가 사항으로 밝힌 것들이기도 하지요. 노동계와 정재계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가운데 노사정위 논의 안건을 개악으로 규정한 민주노총은 총파업 결의를 강조했습니다. 강신혜 기자입니다.
노사정위원회가 주요 쟁점에서 이견을 좁히지 못하면서 마감 시한이었던 어제까지 결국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노사정위는 어제 오후부터 오늘 새벽까지 근로시간 단축, 통상임금 등 3대 현안과 비정규직 문제, 해고 요건 완화 등에 대해 논의했지만 합의서 작성에는 실패했습니다. 가장 입장차가 큰 쟁점은 해고 요건 완화입니다. 지난해 말부터 정규직 과보호론을 내세웠던 정부는 성과가 떨어지는 근로자를 평상시에도 해고할 수 있도록 일반 해고 요건을 완화하는 방안을 내놨습니다. 경영계도 이에 적극 동조하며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려면 성과에 따라 기존 근로자를 해고할 수 있도록 요건을 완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노동계는 기업이 이를 악용하여 해고를 남발하는 사태를 가져올 것이라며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근무기간을 4년까지 연장하는 기간제 계약 연장 문제도 입장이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경영계는 지금 2년으로 돼 있는 비정규직 근로자들의 계약 기간을 최대 4년으로 늘리자는 안을 내놨습니다. 이에 노동계는 비정규직 일자리가 늘고 기존 정규직 일자리마저 비정규직화될 수 있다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노사정 논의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 민주노총은 오늘 기자회견을 열어 노사정위 논의 중단과 노동시장 구조 개편안 폐지를 촉구했습니다.
쉬운 해고, 낮은 임금, 더 많은 비정규직 양산을 노린 박근혜 정권의 개악을 모는 어느 하나 받아들일 수 없는 재벌 배불리기 정책이었기 때문이다.
민주노총은 오는 11일 총파업 결의대회를 시작으로 26일에는 총파업에 돌입할 것이라고 밝혀 정부와 노동계의 갈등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청와대는 노사정 대타협이 시한 내 이뤄지지 않은 것에 대해 유감을 표했습니다. 또 논의 과정을 계속 지켜볼 것이라며 국민의 여망이 있으니 조속히 합의가 이뤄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